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스티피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당일 완벽한 차트 분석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핵심 전략, 정확한 대응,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유익하고 정확한 정보를 많이 담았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에스티피가 오늘 십삼 점 오공 퍼센트 전체적으로 시황이 조금 주춤하는 사이에 비트코인도 일억 오천이백만 원을 찍고 달리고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지만 실제로 시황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고요. 나홀로 우리 에스티피코인 역시 상승을 하는 모멘텀. 제가 항상 이 호가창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기본 정보를 제공해 드리지만 여기에는 사실 모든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 자, 거래량이 들어가 있죠. 거래 대금, 그리고 이 저가 고가가 체크가 되기 때문에 우리 에스티피 코인도 여러분들 시가총액이라는 게 정해져 있죠. 거기에서 나오는 하루에 이 이십사 시간 이 거래 대금을 이 데이터를 분석을 하면서 자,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이 모습이 포착되는 건지 아니면 이 눌린 구간에서는 이 하방으로 물량을 빼면서 개인 투자자분들 투자 심리를 위축해서 물량을 받아먹고 다시 한번 끌어올리려는 모습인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백악관 차르 코인 규제 언급에 가상자산 시장이 폭락을 했는데, 자, 지금 코인을 담당하고 있는 미국의 이 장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 규제 관련된 부분과 이 완화에 대한 부분을 언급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 국부펀드 얘기가 나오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은 비트코인 투자 이게 이미 발표는 났죠. 그리고 이 구십 일 내에 이 제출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 시장의 흐름은 이 투자 심리가 이 쇼크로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그런데 지금 구간은 여러분들 완벽한 이 기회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트럼프 관세로 금, 비트코인이 폭락은 이미 예측이 되어 있었고 이 구간에서 투자 심리를 바닥으로 끌어내리는 게 바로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나 이런 말 한마디 언급이라는 겁니다. 지금은 오히려 여러분들 굉장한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고, 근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구간에 있어서 아, 이거를 이 저점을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이 구간에서 지금 실제로 하방 압력 더 받을까봐 못 담아가시고 끌고 올라가셨던 홀더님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칠해 놓은 지표가 보이시죠? 자, 여기서 바닥을 찍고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구십오 퍼센트 제가 예측을 드렸고, 그러면서 제가 목표 가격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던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이 뭐 이십사 시간 이 코인만 살펴보시고 있기가 힘들기 때문에 제가 대신 분석하고 맞춰놓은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 자, 거기에 있어서 정말 이 영상을 코인 시장에서 홀딩하고 있는 코인이 수십 가지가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정말 시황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같이 힘내고 극복하시면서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충분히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살아남고 큰 경제에 부를 축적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깜짝 선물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확인하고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십오 분 만에 백만 원이 삼억 삼천만 원이 되죠. 두 달 동안 백만 원이 삼십육억 오천만 원이 되는 정말 일억 상승이 엄청 쏟아져 나오는 코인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자, 날짜를 체크해 보시면 일월 일월이죠. 자, 트럼프 오피셜 지금 빗썸에 상장이 돼 있고, 제가 어렵게 들어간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정말 오랜 기간 기다렸고, 여러분들 이 중국어를 번역을 제가 해보면서 체크를 해봤고요. 자, 코인마켓의 차트를 확인해 보니까 일월 십팔일 날 그리고 십구일 자그마치 단 이 일 만에 백만 원이 일억 팔천만 원이 되는 일만 팔천 퍼센트의 이 암호화폐 시장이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내용적인 부분을 제가 번역기를 체크해 보니까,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 가족들과 나사와 손을 잡고 대형 프로젝트 일월의 코인이 출시 될 예정입니다 라고 이미 공지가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비밀리에 정보가 공유되고 있다. 자, 제가 정말 어렵게 들어갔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인 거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죠. 자, 그 부분에 있어서 대기 기간만 저 역시 일 년이 걸렸고요. 정말 어렵게 들어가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개하면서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유명 줄 서는 식당도 이 레시피를 공개하는 데가 있고 공개를 하지 않는 데가 있죠. 힘든 구간 그리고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서 저는 우리 홀더분들과 같이 함께 한다라는 거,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공개하는 자료니까 비밀 유지 꼭 필수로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면서 성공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제가 빠르게 이 비공개 자료, 자, 여기에 이 목표 가격 그리고 코인명 마찬가지로 이 상장 날짜와 기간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제가 남겨놔 드릴 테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빠르게 받아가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문자메시지 성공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그 어떠한 금전의 대가, 그 어떠한 요구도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제 영상에 여러분들께서 이 구독과 그리고 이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영상에 매일매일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유익한 정보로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의 재테크를 책임집니다. 코인 열풍이 전 세계에 시작이 됐죠. 트럼프 코인을 디지털 금시대로 만들겠다라는 발표가 나왔고 이 말 한마디에 상승률이 일만 팔천 퍼센트, 시총이 자그마치 십삼조, 밈코인이 광풍을 불고 있습니다. 단돈 백만 원이 일억 팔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현 코인 시장, 에이아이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미리 선점할 수 있었더라면 각종 트위터 속보 자동 분석이 가능합니다. 상장임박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고래들의 매집 신호, 인공지능 검색으로 각종 트위터 X, 에스엔에스의 언급을 미리 분석하고 재테크의 유일한 방법은 자동 매매 검색기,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 선물 이벤트 이월 출시 전 기간 한정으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원 다양한 거래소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고 평생 무료 사용이라 너무나도 좋은 이 매매 검색기를 통한 꾸준한 수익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 코인으로 수익 본 분들의 이런 분들은 꼭 필요하십니다. 직장인분들, 코인이 어려우셨던 모든 분들, 고래들의 매집, 목표 가격, 매수 타이밍과 이 매도 타이밍을 통해서 자동 에이아이 검색기 구십오 퍼센트 적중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만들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이 불장시대에 백 퍼센트 무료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 여러분들과 저만의 유일한 소통 창구 비밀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월 출시 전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간 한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비밀 두 글자 남겨주시고 이월 출시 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시고 이 구독 많이 받아가시면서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고래들의 브이아이피 정보를 여러분들께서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정보를 바탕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준비를 하시고 거기에 목표 가격이 어디까지 설정이 되어 있는지, 자, 거기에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에 대한 모든 부분을 면밀하게 정보를 바탕으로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수익을 만들어 나가심에 있어서 어렵지 않게 느껴지실 수가 있고 실제로 플러스 플러스로 전환되는 이 습관화를 길러 나가신다라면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이 브이아이피 핵심 정보를 어렵게 좀 구해오고 준비한 만큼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이 고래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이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리니까 내용적인 부분 흐름을 꼭 체크해 보시고요. 이 목표 가격이 어디까지 설정이 돼 있는지, 자, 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설정하면서 이 상승의 모멘텀이 어떤 부분으로 존재하는지 거기에 발맞춰서 준비를 해보시는 시간, 여러분들의 생각과 이 백억 코인의 생각을 더해보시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분명히 수익 만들어 가시는데 어렵지 않다. 한 번의 습관만 길러 나가시면은요, 계속 이 플러스로 전환되는 내 계좌를 보시고 여러분들도 분명히 아, 이래서 이 세력들 고래들의 움직임이 중요하구나. 자, 이래서 내가 계속해서 수익을 보지 못했구나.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정보가 많이 담아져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화면에 보이는 고래들의 이 브이아이피 정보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고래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빠르게 여러분들 바로 보시기 편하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면 수익이고 모르면 손해라는 얘기가 있고, 백지장도 맞들면 낫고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야 지금 현 시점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 여러분들 충분히 이 이천이십오 년 경제자산 마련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꼭 받아가시고요. 제 영상에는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을 여러분들 함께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면서 수익 보시는데 조금의 도움이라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